어, 어디 가시려나 봐요. 아버님 모시고 종종 가족 나들이를 한다는데요. 거동이 더 불편해지기 전에 아버님을 자주 모시고 다니려 한답니다.
아버지 오랜만에 밖에 나오시니까 좋으신가요?
음, 모르게 말하고.
좋다고.
좋으신가?
내가,
어, 여기 사포 다리.
응. 아, 안 못 들어가.
아버지 이발하러.
아, 안 되지.
아예 할 때 됐어.
한 달에 한 번 이발하러 가는 날인데요. 마을 근처에 있는 이발소.
예, 어서 예, 예, 예.
어, 아버지 안녕하세요.
집에서 해드릴 수도 있지만 이러면서 바람도 쐬는 거죠.
조금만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조금만 더.
아버지, 뭐 아버지 예쁘게 해주고 젊어 보이게 해주시오.
예, 다 해드릴게요.
오십 년 전엔 갓 시집온 며느리를 보살펴줬는데 이젠 반대가 됐습니다.
사모님, 지금 어르신 연세가 어떻게 되셔요?
어, 어린 이제 백한 살 다 샀어요.
참, 연세가 많으신데도 경력이 참 좋으시네요.
예. 아버지가 건강하세요.
예. 그 며느님이 그만큼 보필을 잘 하셨기 때문에 아버님이 이렇게 오래 건강하시도록 사시게 된 원인이 되겠네요. 아, 예전에는 흰머리가 많으셨는데 검은머리가 많이 참 나신 것 같습니다.
어, 그런 아버지가 이제 구멍머리가 생긴 것 같더라.
예, 연세가 드시면 자, 흰머리가 검은머리하고 좀 변화가 온다는 말씀도 있어요.
어른들 말씀을 들었어.
세월의 흐름이 참 신기하기도 하죠. 아유, 멋져지셨네요. 마음에 드세요? 한결 개운하시죠?
지난번에 모델 깜빡 잊어버리고 가셨어요. 그래갖고 그게 마음이 좀 걸리더만. 근데 오늘은 오신다는 게.
아, 나도 하자고 하는데 아버지는 안 사랑하고.
아따, 고맙소.
이제 내 임무는 다 끝났습니다.
아이고,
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.
또 올게요.
수고하셨습니다.
예.
아이고, 아버지 몰라보게 이쁘죠, 벌써. <laughs> 몰라보겠어요, 아버지.
어르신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오시쇼.
아, 그러지구만.
한 달 있다가.
예.
예.